어, 역대상, 하, 역대상을 또 역대하를 이렇게 공부하다 보면요, 우리가 깨달을 것이 하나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서 벗어난 계보의 차이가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왜 이것을 우리가 배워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이외의 계보가 있잖아요. 지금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의 이외의 계보죠. 이거를 왜 알아야 되냐면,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초림의 계보를 제대로 해, 공부를 해야 되고, 예수님의 초림의 계보와 또 그 계보, 예수님 계보 이외의 계보를 공부하면서 뭐를 깨달아야 되냐? 내가 예수님의 재림의 계보로서 이 계보를 뺏길 거냐 안 뺏길 거냐의 관점이에요. 천국은 침노하는 것이라 그랬죠. 천국은요, 양보하는 게 아니에요. 뺏어와야 돼요. 성경에 보면 성경 전체는 양보예요, 욕심이에요. 성경의 전체는 양보지. 무슨 뺏어와 뺏어오기는 양보지. 양보하는 거예요, 성경의 전체는. 그런데 한 군데만 뺏어오라는 거야. 그게 뭐예요? 천국은 놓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성도들이. 이걸 이런 원리를 몰라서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성경 읽을 때마다 헷갈리는 거예요. 어디서는 골방에서 기도하라고 그러고, 어디서는 손을 들어서 크게 기도하라고 그러고, 그렇게 자꾸 헷갈리는 거예요. 원리를 모르면 헷갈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장로님은요, 집에다가 골방을 만들어요. 기도방을. 성경대로. 그 성경대로가 아니에요. 이해가 되죠? 그러니까 성경에 글자가 나왔다고 그래서 성경대로가 아니고, 성경에 글자가 없다고 그래서 성경대로가 아닌 게 아니란 말이에요. 글자가 없어도 성경대로가 있고, 성경에 있어도 성경대로가 아닌 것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게 뭐냐면 같이 해보세요. 흐름. 성경의 흐름이 있는데 그 흐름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렇다면 성경에 원수를 사랑해라 그런 말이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뭐와 연결돼서 원수를 사랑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돼서 원수를 사랑하는 거예요. 그럼 원수를 사랑해야 되니까 북한을 사랑해가지고 김정은을 사랑해가지고 우리나라 배를 다 부시고 그랬어도 거기 사랑해서 그냥 해줘야 되겠네. 그러니까 이런 이런 엉터리 같은 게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아닌 거예요. 원수도 사랑해라 그 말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원수도 사랑해라, 우리가 생각하는 가같이 잘해줘라 그런 말이 아니라 진짜 성경의 사랑은 뭐냐면 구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하기 위해서 사랑해야 되는 것이지 원수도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집안에 있는 원수도 못 사랑하는 주제에 무슨 누굴 사랑한다는 거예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laughs> 집안에 있는 원수도 사랑 못 하잖아요. 근데 누굴 사랑해? 오늘을 보면요, 여기서 하나의 그 이스라엘의 습성을 하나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삼십오 절을 한번 보십시오. 삼십사 절. 세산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하라는 애굽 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 종 야르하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앗대를 낳고 그랬어요. 자, 세산이라는 사람은 뭐가 없다고? 아들이 없어. 그 아들이 대를 이어가야 되는 거죠. 아들이 없다는 거야. 뭐만 있어? 딸만 있어요. 딸만 있으니까 누구한테 이 딸을 준 거예요? 종에게. 어떤 종? 그냥 종이 아니에요? 어떤 종? 애굽의 종. 그거 잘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자, 그 전에, 그 전에 이스라엘은요, 대를 이어야만 돼요. 왜 그러냐? 혹시 내 대를 통하여 그리스도가 오지 않을까라는 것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나 다 그리스도가 내 대로 오기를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대가 끊어지면 안 돼요. 그래서 큰아들과 결혼한 아내가 죽으면, 남편이 죽으면 두 번째 아들에게 아내를 주는 거예요. 그게 무슨 결혼? 대계 결혼? 계대 결혼. <laughs> 그냥 먹는 거 좋아가지고 대게는 안 잊어먹어요. <laughs> 대, 개, 개, 개가 아니라 개. 개돈 할 때 개. 대계 결혼. 예. 그게 뭐냐면 이 가문을 이, 끊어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둘째 아들에 주고 둘째 아들 죽으면 셋째 아들한테 줘야 돼요. 그 예수님에게 물어봤죠. 어떤 사람이. 음, 누가 그 누가 진짜 결혼해요? 그랬더니 천국에서는 그런 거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자, 그러니까 계대 결혼을 해서 어떻게 쓴지 뭐를 놓치면 안 돼? 이 그, 이 개, 대를 끊으면 안 돼요. 그리스도가 올까 봐. 자, 그런데요. 그런데 딸만 있으니까 딸만 있으니까 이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써야 되냐면 이 딸을 누구한테 보냈어야 되냐면 같은 지파에다가 보냈어야 돼. 이 또 한 가지 계대 결혼을 하는 이유 또 한 가지는 어떤 거냐면 하나님께서 열두 지파에게 땅을 나눠줬죠. 땅을 나눠줬는데 예를 들어서 이 땅이 이 땅이 이제 스불론 땅이야. 스불론 땅인데 딸밖에 없어. 그런데 저 갓지파한테 시집을 보내. 그럼 스불론 땅이 누구 거가 돼? 갓지파가 되죠. 그래서 안 된단 말이에요. 이럴 때는. 그럼 땅이 갓지파로 가잖아. 그럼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은 스불론 지파하고 결혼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땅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그러죠? 그랬어야 된다 이 말이야. 딸만 있을 때는 같은 지파하고 결혼을 시켜서 땅을 뺏기지 않도록 했어야 맞아요. 그런데 이 사사, 이 세사는 신경질 난 거예요. 왜 신경질 나? 우리 가문의 땅, 이 사람이 종까지 있으니까 부자야 안 부자야? 이 부자의 이 땅이 남한테 넘어가는 게 싫은 거예요. 내 딸이 유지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종과 결혼을 시키니까 재산은 그대로 있고 가문도 그대로 있고 이렇게 머리를 쓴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머리를 쓰는 건 좋은데 다른 건 다 지켰는데 뭐를 안 지켰죠? 바로 이방 민족과 결혼하면 안 된다는 걸 어긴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의 생각으로 신앙생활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 생각대로 여러분 신앙생활 너무나 많이 했죠. 그래서 목사님이 이건 안 된다 하니까 그때 신경질 났잖아 또. 그런 적이 한두 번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자기들 생각으로, 이, 이 사람 생각으로는 자, 우리, 우리 지파 이것도 안 잊어먹고 지파도 지킬 수 있고 계대 결혼의 개념도 지킬 수 있고 여러 가지를 다 지킬 수 있으니까 다 정당하다고 생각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결국은 율법을 어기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율법도 안 어기면서 모든 것들을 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 가문의 가문의 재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긴 거예요. 결국 돈의 돈, 이 돈, 돈 문제 때문에 하나님과 왼수가 됐다 이 말입니다. 말씀을 지키지 않는 건 하나님의 원수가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들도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만 하나님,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에 내가 하나님과 원수 됐다는 생각 한 번이라도 한 적 있어요? 장로님?
한 번도 없으니까 허건 날 그렇게 왼수가 되지. 응. 최 권사님, 하나님과 왼수가 됐다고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허건 날 왼수가 되는 거예요. 한 번이라도 있으면 왼수 안 됐겠지. 내가 말씀을 안 지키는 것이 왼수가 된다. 이것을 알았다면 안 했겠지. 허건 날 말씀 안 지키잖아요. 그러니까 허건 날 원수가 됐으면서도 허건 날 원수가 안 됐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문제인 거예요. 오늘 이, 어, 삼, 이 누구야? 세산을 통하여 이 부분을 좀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또 하나 알아야 될 것은 이 당시 근동 지방에는요, 요렇게 하는 것이 또 뭐예요? 유행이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그 노래 그런 게 있죠. 유행 따라 사는 것이 뭐? 제 멋이지만 뭐 그런 게 있는데 우리 하나님의 자녀는 유행 따라 사는 것이 마귀를 따라 사는 거라 그래요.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보면 이 유행 따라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마귀를 따르는 거라고 분명히 에베소서 이 장에 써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유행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뭘 따라야 돼요? 말씀을 따라야 되는 겁니다. 지금 교회들이 유행을 따라요. 큰 교회가 금요예배를 없애니까 유행 따라서 그냥 작은 교회들이 다 금요예배 없애요. 또 어떤 교회가 수요일 날 교회 예배를 없애니까 그냥 교회들이 다 수요예배 없애요. 유행 따라서. 여러분, 말씀을 따라가야 돼요. 왜 예배를 없앱니까? 예배를. 예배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유지하는 최고의 방법인데. 그러니까 예배를 빠진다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깨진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런 부분들을 한번 알아야 되는데요. 이 하머라는 그 신학자가 있어요. 하머라는 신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이 사람을 연구한 거예요. 세산을 연구했어요. 또 하산이라는 사람을 또 연구했고 막 이런데요. 어, 자, 이 하산은요, 아삽족의 대장이래요. 대장이고 사오천 명의 사람들을 거느리고 있었대요. 그리고 이 카멜은, 카멜이라는 사람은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이 당시에 유행을 얘기하는 거예요. 종을 사위로 삼는 것, 유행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은요, 절대로 유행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 따라 살아야 된다는 것을 오늘 배워야 된다. 왜냐하면 말씀, 모든 말씀은 누굴 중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중심이기 때문에 말씀을 이해하려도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이해를 해야 된다. 성경에 좋은 말 많아요, 안 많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좋은 말 들으라 교회 가지, 교회는 좋은 말 들으라 오는 데가 아니라 예수 믿으라 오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야 돼요. 좋은 말 들으라 오는 게 아니에요. 성경에 나쁜 말도 많아. 네, 나쁜 말도 많아요. 성경에는. 좋은 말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예를 들어서 부모를 공경하라. 좋은 말이죠. 그런데 유교에서 얘기하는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성경에서 얘기하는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는 완전히 다른 말입니다. 그러니까요, 우리들이 이렇게 그 안심을 하는 게 뭐냐면, 말씀을 듣고 부모에게 잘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공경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 같은 교회 다니면서 어떤 사람은 부모에게 잘 못하는 사람이 있죠. 그럼 잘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심을 하겠죠. 난 말씀대로 살았다. 아닙니다. 누구 중심대로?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결국 부모를 공경한다 잘못하면 부모가 우상이 될 수 있어요. 우상을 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공경해야 되는 거예요. 우상적 공경이 아니라 성경적 공경이 돼야 돼요. 여러분 이 부분을. 그럼 성경적 공경이 뭐냐? 성경적 사랑이 뭐냐? 바로 전도와 선교와 연결이 돼야 된다. 이 부분을 정말 아시고 오늘도 유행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니라, 그 뭐 그러니까 유행가지. 유행가. 유행 따라 살자잖아요. 우리가 유행가 보면은. 그래서 우리는 말씀 따라 살아야 된다. 이거 깨닫고 오늘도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승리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또 마귀에게 이기기 위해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그래서 나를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유행 따라 살라고 하는 나를 이기게 하여 주옵시고, 유행 따라 살라고 하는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옵시고, 유행 따라 살라고 유혹하는 마귀를 이기는 실제적인 승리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